챕터로 조금 진입하겠습니다. 앞에 제가 강조해드렸던 것처럼 이 책에서 강조했었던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바로 루빈입니다. 예, 달러 강세 원칙을 어쨌든 마련했다고 해야 되나요? 정립했다고 해야 되나요? 그 인물이 바로 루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말씀드렸듯이 이 달러 전쟁, 이 책의 어쩌면 주인공과 같은 인물입니다. 이 부분을 좀 일부 읽어드리면서 또 추가적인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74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벤슨이 미국의 제69대 재무장관으로 취임했을 당시 달러는 커다란 문제에 직면해 있었다. 1994년 연준이 금리를 인상했음에도 달러가 계속해서 폭락한 것이다. 이론상으로는 금리가 인상되면 달러 가치가 올라가야 했으므로 경제학자들은 그 같은 현상을 이해할 수 없. 저도 이해할 수 없죠. 근데 이 환율이라는 것은 금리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금리 인상하면 해당국 통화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은 높아지는 게 맞아요. 그죠? 왜냐하면 그 해당국 통화에 대한 선호가 더 많아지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환율을 결정하는 것이 금리 하나만 있다면 환율 예상하기가 쉽죠. 또 금리가 환율을 결정 짓는다. 그러면 우리나라도 24년 지금까지 금리를 뭐 1년 7개월 정도 동결만 했고, 미국도 13연속 금리를 동결만 했었다고 봤을 때 9월 이전까지는 금리를 동결했잖아요. 그러면 1년 넘게 1년 반 정도를 금리를 동결해 온 거예요. 미국과 한국이. 그러면 미국과 한국의 금리 격차가 2%포인트로 계속 유지됐었던 거예요. 그럼 원달러 환율은 계속 똑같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밖에 다른 요소들이 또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우리는 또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인사이트를 여기서 벌써 줍니다. 그래서 금리 결정만으로 모든 것이 좌지우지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78페이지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루빈을 비롯한 이 경제팀이 어떤 메시지를 던졌냐면요. 강한 달러가 미국의 국익에 부합한다. 영어 문장도 한번 여기 같이 첨부했으니까 읽어드리겠습니다. A strong dollar is in our national interest. 미국 국익에 있어서는 강달러가 훨씬 유리하다라는 이 문장, 당시 이 루빈이 정립한 것이라고 결론을 낼 수 있겠고요. 이게 매력적인 슬로건이 됐고, 당시에는 이제 올트만의 작품이었는데 나중에 정립한 것은 루빈입니다. 그 배경을 좀 설명드리면 왜 강달러가 미국 경제에 유리한가?
강력한 달러가 첫 번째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수 있는 한 가지 수단. 자, 달러 강세 기조가 유지되면 미국 입장에서는 외국으로부터 사들이는 부품이나 원자재나 완제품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 그래서 22년부터 24년 중반까지 강달러 기조를 원했던 것이다. 왜냐하면 22년부터 24년까지 유독 초인플레이션 경제였고 파월 의장은 또 바이든 행정부는 이 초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해서 물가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이 표잡기도 안 좋거든요. 서민 입장에서 뭐 소득은 안 느는데 물가만 너무 높아요. 이런 울부짖음이 굉장히 컸거든요, 실제로. 그러니까 물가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한 정책 과제였고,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금리를 대대적으로 인상했던 것이고, 금리를 인상함으로써 강달러 기조를 유지했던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물가 안정을 유도한, 다만 미국의 그런 강달러 기조를 유지함으로써 물가 안정을 만들었었던 그 움직임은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 워낙 무역 결제의 거의 절대적인 비중을 달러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외환 보유액의 절대 비중이 또 달러이기 때문에, 그러면 강달러 기조 속에서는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더 많은 돈을 주고 수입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다른 나라들은 물가 잡기가 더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그런 문제 속에 우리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던 거죠. 두 번째, 미국 국민과 기업이 무적의 구매력을 얻게 될 터였다. 그죠? 강달러 기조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구매력이 높아지는 거죠. 그 구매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입 물가 안정을 유도하고, 그게 미국의 물가 안정을 유도하는 거였죠. 미국 정부가 달러 환율을 강력하게 유지하는 일에 의지를 보이면 투자자들로서는 미국이 발행하는 채권을 신뢰할 만한 이유를 추가로 찾을 수도 있었다. 강달러 기조가 유지되면 유지될수록 아무래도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미국 채권 신뢰도 돼. 특히 23년, 24년 이 지정학적 불안이 고조되는 국면에, 변동성이 높아지는 국면에 아무래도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야기되는데, 더군다나 강달러를 유지하는 그런 움직임은 미국 채권에 대한 선호 현상을 또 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당시에도 루빈 시절에도 강한 달러가 미국 국익에 부합한다. 그러니까 미국 국익에 부합한다, 강달러가 필요하다라는 그 이론을 정립해 나가는 그 시점의 이야기를 저는 지금 이 최근 경제 상황을 가지고 이 책의 내용을 부설해 드리는 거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죠.
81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그린스펀 의장 그리고 서머스 재무부 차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린스펀은 달러 약세가 나타나는 것은 국제금융 시스템에도 미국 경제에도 좋지 못합니다 라고 얘기했고, 서머스도 행정부는 엔화 그리고 독일의 마르크화 대비 달러의 강세가 미국의 중대한 경제적 이득을 가져오리라 믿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전반적인 기조가 그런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저는 인상적인 말이었는데, 서머스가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 금융시장의 신뢰를 되찾을 수도 있으며 이는 경기 회복세 유지에 필요한 일입니다. 달러 강세는 미국 자산의 매력을 끌어올릴 뿐 아니라 미국 경제에 대한 장기적 투자 의욕을 부추기는 한편 물가 상승률을 낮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22년, 23년, 24년 상반기까지도 미국이 대대적으로 금리를 인상해 나가는 동안 그렇게 높은 0.5%의 금리에서 5.5%의 기준금리까지 5%포인트나 금리를 인상하는 동안 굉장히 재밌게도 5.5% 금리 인상한 나라마자 이 정도면 미국 경제가 쓰러져야 될 텐데 어떻게 5.5%의 기준금리를 견뎌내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었지만, 미국 경제는 23년에도 22년에도 굉장히 견조한 성장세의 흐름을 유지해왔습니다. 기억하십니까? 23년 3분기 3%대, 4분기 2% 후반대 성장률을 유지했습니다. 24년 2분기 성장률도 3%예요. 잠정치 기준으로. 이렇게 어마어마한 견조한 성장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IMF도 23년 2.5%, 24년 2.6% 굉장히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전망합니다. 왜 그런 건가요? 이때의 결정하고 지금의 역사는 되풀이되듯이 금리를 대대적으로 인상했고 강달러 기조를 유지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많은 돈의 유입이 있었던 거예요. 많은 돈의 유입이. 언제까지? 24년 초까지. 가장 대표적인 게 엔캐리 트레이드죠. 일본은 계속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고 언제까지? 24년 3월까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어요. 마이너스 0.25%. 8년 동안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습니다. 근데 22, 23, 24년 미국이 대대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면서 5.5%를 유지했죠. 그러면 미국과 일본의 금리 격차는 5.25%포인트나 났어요. 우리나라 한미 기준금리 격차가 2%포인트인데 일본과 미국의 금리 격차는 5%포인트가 <laughs> 넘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하죠. 소위 투자자들, 일본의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and carry trade, 일본에서 돈을 차라리 대출받아다가 일본에 있는 자금을 대거 미국으로 이동시키는 1년에 일경에 해당되는 자금이 미국으로 들어갔었던 겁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그러니까 일본 엔화만 갔던 게 아니에요. 한국도 워낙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고 중국도 마찬가지 미국에 투자를 하고 미국으로 돈의 이동이 있었죠. 중국 경제는 굉장히 크게 흔들렸고 미국 경제는 여전히 강하니까 세계적으로 중국에 투자했던 돈이 미국으로 쏠렸던 거죠. 하나입니다. 한 가지 이유. 그러면서 미국은 돈이 쏠리면서 자기 자본이 높아지는 거죠. 기업 입장에선. 자기 자본금이 높아지니까 그만큼 R&D 투자를 할 수 있고 신사업을 진출할 수 있고 세계 경제를 리드하는 AI에 투자를 하고 AI 반도체를 내가 스스로 제조하겠다, 내재화의 움직임이 일고 이런 것들이 이야기되면서 미국 경제가 강했던 거고 그만큼 고용시장도 강했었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미국이 피벗을 단행하는 과정, 금리를 인하하는 과정에 있고 뭐 일본과 미국과 일본의 금리 격차가 축소되는 과정에 있고 중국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없을 것으로 현재 생각합니다. 계속 지금과 같은 낮은 금리를 유지해 나갈 것이라고 보는데 그렇다 한더라도 미국과의 금리 격차는 축소되는 움직임이 있으니까 이제 24년부터는 반대의 현상이 야기될 수 있어요. 추가적으로 미국으로 돈의 이동이 안 일어나고 미국으로 이동했었던 돈이 다시 돌아오는 현상이 있을 수 있죠. 그런 현상도 우리는 24년 하반기, 25년 가늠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강달러 기조가 필요하다, 강달러 기조가 자국 경제에 유리하다라는 여론이 생겼었던 시점이 방금 말씀드렸던 그린스펀, 서머스, 루빈 뭐 이런 인물들이 구축을 했었던 것이다. 그리고 82페이지 루빈이 이제 클린턴 경제 계획 수립이라는 고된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었고 클린턴은 그를 새로운 재무부 장관으로 지명합니다. 그러면서 루빈의 계획이 구체화됩니다. 83페이지 강한 달러가 미국의 국익에 부합한다. 이 강달러 구호를 처음으로 이제 발표를 합니다. 그동안에는 이런 구호를 이제 만들어 왔던 것이고 이걸 발표하기 시작한 거죠. 공식적으로.
그러면서 미국의 경제정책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는 이제 강달러 기조를 선언하고 그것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그런 정책들이 단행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루빈을 중심으로 강달러 시대가 야기됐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좀 많이 뛰어넘어가겠습니다. 97페이지로 갈게요. 다른 기조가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월가는 지출을 유지하기 위해 루비노믹스에 의존하는 민간 부분의 시장에 투자해 큰 이익을 받던 반면 미국 철강 기업의 공장 노동자들은 전 세계 철강 가격이 20년 만에 최저치로 폭락해 미국산 제품이 지나치게 비싸지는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월스트리트와 메인스트리트 간의 갭이에요. 월스트리트는 소위 자본가들, 자본시장의 움직임이고 강달러 기조가 유지되니까 자본가치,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주식가치는 올라가요. 강달러 기조니까 미국에 더 많은 돈이 쏠리고. 근데 실물 경제는요. 실물 경제는 미국 제품은 비싸고 이미 세계 철강 기업들이 일본으로 이동하고 한국으로도 이동하고 이동하는 거예요. 그 미국에서는 일자리를 잃어나가고 미국산 제품을 원하지 않아. 이 너무 비싸지는 거죠. 가격 경쟁력도 실추되는 거죠. 이런 현상들을 경험하면서 세계화가 과연 맞는가? 세계화에 따른 불안한 징조들을 느낍니다. 97페이지 부시의 당선 4년간 무려 31개나 되는 미국 철강 기업이 파산 절차에 돌입합니다. 바로 이런 거죠. 철강 기업들이 파산하고 그러면 또 어떤 일이 있어요? 노조 단체들이 새로운 달러 정책이 필요하다. 지금처럼 강달러 기조를 유지하면 안 된다. 강한 달러 발언을 중단하고 대신 건전한 달러 정책을 도입해야 된다. 그러면 이 노조 입장을 대변하는 정치인이 항상 등장하고 그럼 그 정치인들은 약달러가 또 필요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명시적으로 강달러 목표를 하는 정책의 심각한 부작용 가운데 하나가 정부가 경제의 승자와 패자를 판가름하는 상황이 펼쳐진다는 점이다. 경제에 있어서 승자가 생기고 패자가 생기는 거죠. 갈리는 거죠. The gap between Wall Street and Main Street. 이 메인 스트리트 실물 경제를 뜻하니까 이 패자가 생기는 거죠.
웨어턴과 마찬가지로 펜실베니아에서 오하이오, 켄터키, 인디애나 이르는 지역의 미국 제조업 소매 소재지들 역시 그곳에서 생산된 제품이 너무 비싸져서 매출이 부진한 바람에 위축되고 말았다. 중국산과 방글라데시산 제품이 미국에서 수십만 개의 일자리를 빼앗아가기 시작했다. 이해가셨죠? 그러니까 강달러 기조가 오히려 미국산 제품을 비싸게 만들고 오히려 그 공장들이 다른 나라의 철강 기업들을 만들게 했고, 그래서 그 다른 나라들은 기회를 보게 된 것이고 대신 미국은 일자리를 뺏어갔다. 이게 맞는 정책인가 하면서 강달러 정책에 강력하게 이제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그 분노할 때 역사적인 인물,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록펠러, 미국의 석유 재벌로 유명하죠. 2001년 초쯤에 루빈을 가장 큰 목소리로 비난한 사람으로 꼽힙니다. 석유 재벌로 유명했던 인물인 그 증손자인 록펠러, 이때 웨스트 버지니아의 민주당 상원 의원이 돼요. 클린턴 행정부의 경제팀이 미국 철강 산업을 포함한 모든 부문의 건강보다 세계화를 중시했다. 그러니까 세계화를 중시하는 것은 마가에 반한다라는 것이, 쉽게 말하면 미국을 그레이트하게 만드는 그런 움직임에 반한다. 세계화가 되면 안 된다. US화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왜 공장들을 다른 나라에 짓게 하느냐? 우리나라에 짓게 해야 된다. 라는 미국인들의 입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미국 3대 자동차 제조업체는 이미 좌절한 상태였다. 고평가된 달러 때문에 미국의 자동차 수출 평균 가격은 한 대당 3,700달러 상승했다. 그러니까 미국 자동차 기업들도 자동차가 너무 비싼 거예요. 해외로 수출하기에. 철강도 그렇고 석유도 그렇고. 미국에서 석유화학 산업을 일으킬 수가 없는 거죠. 강달러 기조 속에서는. 그런 움직임까지 야기되면서 소위 강달러 이게 맞는가? 달러의 몰락이 시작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새로운 문제 제기가 시작됐었던 겁니다.